By nominating Judge Neil Gorsuch of the United States Supreme Court to be of the United States Supreme Court.
네, 안녕하세요. 미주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예, 오늘은 원용석의 옵에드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오후 5시, LA 시간으로 오후 5시, 그리고 동부 시간으로 오후 8시에 도널드 트럼프 제45대 대통령이 연방 대법관을 지명했습니다. 작년에 그 안토닌 스칼리아 연방 대법관, 굉장히 보수적인 그런 판사인데, 그런 대법관인데 그분이 돌아가셨죠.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공석을 메우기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닐 고서치 판사를 연방 대법관으로 지명했습니다. 이제 이분의 그 이력을 보면은요, 하버드 법대를 졸업했고, 그리고 앤서니 케네디 대법관의 인턴으로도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로펌에도 근무했고요. 10년 동안 법무부 부자문역으로 그렇게 활동했고, 콜로라도주 연방 항소법원 판사로 활동하면서 이번에 결국 연방 대법관으로 지명이 됐습니다. 근데 지명이 됐다고 완전히 확정되는 것은 아니죠. 지금 보면은 민주당 쪽에서는 무조건 그 반대를 하겠다. 그리고 필리버스터라는 거는 의사 직무 방해, 그렇게를 의사진행 방해를 해서라도 꼭 막겠다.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과연 고서치 판사가 연방 대법관으로 최종 임명이 될지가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일단 이제 굉장히 이제 정치적으로 흘러가는데, 일단 오늘 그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뉴욕 타임스 일면을 보더라도 이 신문들의 논조가 어떻게 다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월스트리트 저널은 그 스트레이트 기사, 뭐 상보 스트레이트 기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굉장히 객관적이라고 그러는 평가를 받는데, 이제 논조는 이제 좀 보수 성향이 강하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일면에 뭐 Trump taps Gorsuch for High Court 뭐 이렇게 그 보도를 했습니다. 톱뉴스로 헤드라인으로요. 트럼프가 고서치를 그 연방 대법관으로 지명을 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뉴욕 타임스, 진보 언론의 선두주자죠. 가장 진보적인 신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뉴욕 타임스 그 Trump's court pick sets up political clash. 그러니까 결국 트럼프가 지명한 그 고서치 연방 대법관 이 이슈로 인해서 그 공화당, 민주당이 한바탕 다툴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헤드라인을 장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헤드라인 그 뉴욕 타임스가 이렇게 보도한 대로 역시 그 이제 과연 연방 상원 의원들이 고서치를 연방대법관으로 임명할지를 놓고 인준할지를 놓고 지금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공화당 그 상원에는 공화당 의원이 53명, 52명이 있고요. 그다음에 민주당 플러스 뭐 독립까지 합치면은 그 반대쪽에서 이제 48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60표를 얻어야 되지 않습니까? 60표를 받아야지만 인준이 됩니다. 이 그 고서치가 연방대법관으로 임명이 되는데 민주당 쪽에서는 전원 반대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필리버스터를 통해서도 막겠다 그렇게 밝혔죠. 근데 이게 과연 민주당 쪽에서 이 작전을 펼치는 게 자신들한테 이익이 될지 안 될지를 굉장히 지금 계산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2018년 2년 이제 내년이죠. 2018년 선거에 연방 상원 선거가 열립니다. 그때 이제 33석을 두고 선거가 벌어지는데 연방 상원에 23석이 있습니다. 민주당 쪽이. 그리고 독립 민주당 코커스로 들어가는 그 독립당 2석까지 합쳐가지고 25석이 선거를 치릅니다. 민주당한테는 불리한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 의석이 그만큼 뺏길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수치가 그만큼 높으니까. 공화당원은 8석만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23석을 보면은요. 플로리다, 뭐 인디애나, 미주리, 몬태나, 노스다코타, 오하이오, 펜실베이니아, 위스콘신 이렇게 트럼프가 뭐 승리를 거뒀거나 압승을 거둔 지역들이 많아요. 특히 그 압승 60개 카운티 이상의 그 이겼던 트럼프가 카운티에서 60% 이상 이겼던 그런 지역의 그 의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의원들이 무조건 반대를 하고 필리버스터를 하면은 오히려 트럼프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왜냐하면 주민들은 뭐 주류 언론에서는 뭐 계속 뭐 트럼프가 뭐 인기 없다 뭐 이렇게 보도하고 있지만은 실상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주민들은 다 트럼프의 편을 들기 위해서 이 의원들을 낙선시킬 수 있는 그런 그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화당한테는 좋은 뉴스고 민주당한테는 굉장히 위험한 뉴스죠. 지금 안 그래도 연방 상하원에서도 밀리고 대통령직까지 뺏긴 상황에서요. 그래서 그런 것을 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 측의 입장에서는. 보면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에 ABC에서 ABC의 데이비드 뮤어 기자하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때 그렇게 얘기를 했죠. 만약에 민주당 쪽에서 필리버스터를 이용해서 의사진행 방해를 계속 이용해서 반대를 한다면은, 인준에 반대를 하면은 연방 대법관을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트럼프 대통령한테 또 그렇게 질문했습니다. 그 nuclear option을 선택할 것이냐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그 nuclear option이라는 것은 그 필리버스터 자체를 불가능하게 규칙을 바꾸는 그런 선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아침에도 그렇게 밝혔습니다.
Nuclear option을 선택하는 것도 고려하겠다. 그러니까 필리버스터 자체를 불가능하게 규칙을 만드는 선택을 선택할 수도 있다. 그렇게 밝혔습니다. 만약에 이걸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그 전에는 그 찬성 60표가 있어야지만 고서치가 연방 대법관이 될 수 있다면은 이 룰을 바꾸는 거죠. 이 룰을 바꿀 수 있는 거는 이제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 대표인데 미치 맥코넬이 이 룰을 바꾸면 51표만 갖고도 갈 수가 있습니다. 연방 대법관으로 공식 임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공화당 쪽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화당 상원에 52표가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전원 만장일치로 공화당 쪽에서 찬성을 하면 무조건 되는 거예요, 이분이. 근데 사실 그 60표석, 그 60표 룰이 깨지게 된 거는 공화당이 아니고 민주당이 먼저 깼습니다. 2013년에 그 해리 리드 원내대표, 민주당 원내대표가 그렇게 룰을 바꿨습니다. 그 오바마 대통령이 누구를 지명할 때마다, 뭐 판사 지명할 때마다 공화당 쪽에서 계속 반대를 하니까 연방 상하원을 장악하고 있었죠. 그래서 그 룰을 51로 확 줄였습니다. 그래서 통과될 수 있게, 그래서 판사들을 많이 이렇게 그 임명할 수 있게 오바마 대통령이 그렇게 그 룰을 바꿨죠. 하지만 그때 룰을 바꾸면서 하나 놓친 게 있습니다. 놓친 게 뭐냐면은 연방 대법관에 대해서는 51표로 수정하지 않고 60표로 가만히 놔뒀어요. 그래서 일단 해리 리드가 그때 한번 바꿨기 때문에 이번에도 미치 맥코넬이 바꿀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선택권을 준 셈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역풍이 된 거죠, 오히려 민주당 쪽에. 근데 일단 미치 맥코넬은 작년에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 옵션, nuclear option은 절대 하고 싶지 않다. 그냥 그 관례대로 60표를 얻는데 노력하겠다. 그렇게 밝혔습니다. 근데 지금 그 뭐 주류 언론에서는 매일마다 뭐 안티 트럼프, 뭐 마치 모든 국민이 트럼프를 반대하는 양 뭐 그런 식으로 보도하고 있죠. 그런 여론몰이를 하고 있고 민주당 측에서도 이것을 이용해서 언론 보도를 이용하면서 우리들도 무조건 반대하겠다. 연방대법관에 누구를 지명하든지 트럼프 대통령이요. 그래서 무조건 반대를 하겠다고 그렇게 밝혀서 트럼프 대통령도 그러면은 nuclear option도 선택하겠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nuclear option이라는 거는 필리버스터 자체를 불가능하게 규칙을 바꾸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가능성이 지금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고서치가 연방 대법관으로 임명될 가능성이 거의 90% 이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연방 대법관 원래 9명이죠. 그 연방 대법원의 연방 대법관이 이제 9명이 있는데 현재 4명이 진보, 4명이 보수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5명이 보수였는데 작년에 안토닌 스칼리아 대법관이 사망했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지금 4명씩 4명씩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진보 대법관하고 보수 대법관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그 진보 대법관들은 시대가 흐르면서 법이 바뀐다는 그런 마인드 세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진보 대법관들은 그러니까 그 약간 자기의 해석을 넣는 거죠. 자신들의 해석을 넣으면서 그러면서 예를 들면서 뭐 1970년대에 있었던 뭐 Roe v. Wade라는 그런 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낙태를 그 합법화 하는데 그 굉장한 그 영향력을 미쳤는데 그거는 이제 그 국민들의 투표에 의해서가 아니라 연방 대법관 그 9명에 의해서 결정이 됐었죠. 그렇게. 그러면서 이게 굉장히 큰 논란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의 그런 의지를 담은 게 아니라 그 9명의 그런 그 대법관들의 선택에 의해서 그렇게 바뀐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도 계속 이슈가 되고 있고, 고서치가 이제 연방 대법관으로 임명되면서 이게 뒤집히는 게 아니냐, 낙태가 이제 불법화되는 게 아니냐, 그런 얘기들이 흘러나오는 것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까 좀 전에 이제 얘기하다가 잠깐 중간에 다른 내용으로 빠졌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진보 대법관들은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법이 바뀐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보수 대법관들은 시대에 상관없이 법은 항상 일정하다. 그러니까 그 원서, 원문 따라서 그 헌법에 따라서 법을 적용해야 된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 지금 고서치도 아주 그 안토닌 스칼린 대법관하고 굉장히 비슷한 인물이라고 그래요. 그분하고 굉장히 친했습니다. 뭐 낚시도 같이 했고 계속 절친해가지고 뭐 이분이 그 돌아가셨을 때 굉장히 슬퍼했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뭐 거의 그 스칼린 2세라고 스칼리아 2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굉장히 그 비슷한 그런 그 법에 대한 그런 법에 대한 철학이 굉장히 비슷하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진보 쪽에서는 굉장히 지금 두려워하고 있죠. 이분이 연방 대법관에 들어가면 이제 다시 5명이 그 보수 법관 그 대법관으로 있고 나머지 4명은 그 진보 대법관 이렇게 돼서 5대 4로 이렇게 밀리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최근에 그 연방 대법관들이 내린 그런 판결들을 보면은요, 5대 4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5대 4가. 뭐 예를 들면 오바마 케어 합헌에 대해서도 5대 4로 그때 물론 뭐 다 보수가 5명이 있었지만은 굉장히 이례적인 판례라고 그 평가받는데 오바마 케어 합헌의 경우는 그때는 왜 그러냐면 존 로버츠, 조지 W 부시 전 대통령이 임명했던 그 존 로버츠 대법관이 보수 대법관임에도 불구하고 진보적인 그런 선택을 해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됐습니다. 아무튼 그것도 그렇고 그 동성결혼 합헌 그것도 보수 쪽 그 4대 5로 보수 진영이 패했죠. 예, 뭐 그런 그러니까 많은 케이스들이 그렇게 5대 4인 경우가 많습니다. 뭐 보수 진보이다 보니까요. 그래서 이번에 그 고서치가 임명이 되면 다시 5대 4로 보수 진영이 힘을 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 연방 상하원뿐만 아니라 각 주의회에서도 지금 보면은 주지사도 지금 33명이 보수 공화당 쪽이고요. 주의회에서도 보수 진영이 굉장히 많습니다. 공화당 진영이 훨씬 많습니다. 지금 그 오바마 전 대통령 임기 동안에 민주당에서 공화당으로 넘어간 의석이 1000석이 넘습니다. 역사상 최다. 그러니까 오바마 대통령이 그만큼 그 뭐 인기는 높았지만은 정책을 잘 펼치지 못했고 그 정책에 대해서 최소한 미국인들이 반대하고 있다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오바마 대통령 미국이 가장 최근 그 갤럽 조사에서도 미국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조사가 그 여론조사가 73%였습니다. 물론 오바마 전 대통령의 지지율은 50, 뭐 2, 3% 뭐 그렇게 뭐 평균 이상이라고 그냥 그 중간 이상이라고 중상 정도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런 반면에 오바마 대통령이 펼친 정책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대 여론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됐고 트럼프 대통령을 사실 트럼프가 아웃사이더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기독교 신자들이 트럼프를 지지했고 보수 진영에서 트럼프한테 전폭적인 힘을 실어줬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전폭적인 힘을 실어줬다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게 300명 이상 달성하지 않았습니까? 선거인단에서 306명을 확보했는데 그렇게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였어요. 그 고서치 지명. 이 이슈를 가장 중요시하게 여겼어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향후 4년 동안에 그 어떤 결정을 내린 것보다 이 연방대법관을 누구를 결정했느냐가 가장 중요한 이슈로 봤습니다. 보수 진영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트럼프는 보답을 했고요. 고서치를. 왜냐하면 트럼프가 아웃사이더라서 그리고 과거 민주당원이었습니다. 트럼프가. 그래서 갑작스럽게 워낙에 돌출 행동을 많이 하는 그런 그 이미지다 보니까 연방대법관도 진보적인 그런 판사를 지명하는 게 아니냐 그런 우려가 굉장히 높았는데 이번에 그 우려를 말끔히 날렸죠. 그래서 이번 일에 대해서 주류 언론에서도 이례적으로 호평을 했어요. 뭐 MSNBC, CNN 주류 언론의 그 방송 쪽에서는 주류 언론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MSNBC하고 CNN이요. 특히 CNN 이 두 매체가 flawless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완벽했다. 트럼프의 이번 그 고서치 지명 과정은 굉장히 완벽했다. 그렇게 그 flawless라는 표현을 CNN에서도 표현을 했고 또 MSNBC에서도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례적으로 그 트럼프 당선 이후 처음으로 호평을 했죠. 그래서 그 최소한 그 공화당 보수 진영이 행복할 만한 그런 지명을 했다. 그렇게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고서치가 그 아까 얘기했죠. 콜로라도 연방 항소법원 판사로 임명되는 데 있어서 민주당 상원에서 만장일치로 찬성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호평을 했던 이 사람을 이분을 고서치를 자격이 없다고 그렇게 비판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그 민주당 쪽에서는. 그러니까 여러모로 지금 불리해요. 지금 뭐 주류 언론에서 뭐 뉴욕 타임스, 뭐 저희 한국하고 한인 언론도 거의 뭐 뉴욕 타임스하고 CNN 베껴가지고 그냥 뭐 번역하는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월스트리트, 뭐 뉴욕 타임스, 뭐 CNN, MSNBC, 뭐 워싱턴 포스트, LA 타임스 뭐 다 마찬가지죠. 대도시에서는 어차피 다 진보입니다. 뉴욕 타임스건 뭐 그 LA 타임스건 다 캘리포니아, 뭐 뉴욕 이렇게 민주당 텃밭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일하는 그런 그 언론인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진보 아무리 뭐 진보 친진보적인 그런 기사들을 보도하고 뭐 논조를 펼쳐도 뭐 뉴욕 타임스 같은 경우에는 보수 언론인이 한 명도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그렇게 떠들어도 미국의 지금 국민 정서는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오늘 그 트럼프 대통령이 또 그렇게 얘기를 했죠. CNN을 두고서 가짜 뉴스다. 가짜 뉴스이기 때문에 나는 CNN을 더 이상 보지 않는다. 뭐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뭐 그 얼마 전에 그 타임지도 망신을 당했는데, 타임지 같은 경우에는 그 대통령 집무실에 있는 마틴 루터킹, 흑인이죠. 흑인 목사, 마틴 루터킹 목사의 흉상을 제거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집무실에 들어오자마자 뭐 쓰레기통에 버렸다는 듯이. 그게 굉장히 인종차별주의자라는 것을 묘사하기 위해서 그런 걸 보도했거든요. 그래서 타임지가 그걸 보도하고 나서 3,000개 언론사가 그걸 받아서 보도를 했습니다. 타임지가 이렇게 보도했다 해가지고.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죠. 그 흉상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집무실에. 그래서 타임지는 그것에 대해서 백악관에 확인 전화도 안 하고, 예? 그것에 대해서 확인도 할 생각도 없이 이걸 보도한 거예요. 이걸 보도한 이유는 어젠다가 있어서요. 타임지가 정확성보다는 트럼프가 인종차별주의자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것을 보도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이게 한 3, 4일 갔죠. 3, 4일 가다가 이제 결국 그 집무실에 흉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타임지 그 지크 밀러라는 기자인데 그 기자가 사과를 그 동료 기자들한테 처음엔 사과했습니다. 내가 잘못 보도해서 당신들까지 잘못 보도하게 된 것에 대해서 사과를 표한다. 트럼프 대통령한테는 사과를 처음에 표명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결국에 이틀 뒤에 다시 아마 지난주 수요일 정도로 생각되는데 그때 결국에는 트럼프 대통령한테도 사과를 했죠. 근데 이거는 거의 뭐 단신 처리하거나 짧게 했습니다. 대부분 언론들이. 그러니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 대통령은 마틴 루터 킹 흉상을 제거한 인종차별주의자 이렇게 많이 이제 알고 있고 뭐 막말하는 어떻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나 그런 식으로 이제 자꾸 세뇌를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좀 여러분들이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그 트럼프 대통령 이번에 그 대법관 고서치만이 아니라 지금 두세 명이 더 교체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은 그 연방 대법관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고령입니다. 그 나이들을 보면은요, 뭐 70대, 80대 이런 지금 그 연방 대법관들이 많습니다. 대법관 중에 특히 진보 성향인 뭐 루스 긴즈버그, 그 여성이죠. 루스 긴즈버그하고 그다음에 스티브 브라이언은 각각 83세 그리고 78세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언제 돌아가실지 몰라요. 이분들이 돌아가시면은 누가 지명하죠? 연방대법관? 트럼프 대통령이 또 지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명, 세 명이 더 트럼프 쪽으로 저기 보수 진영으로 선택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보 진영에서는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은 그 리얼타임, 뭐 HBO 리얼타임에 빌 마어라는 코미디언이 있는데 그 코미디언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루스 긴즈버그에게 온갖 각종 보약을 먹이자. 그래서 이분이 100세 넘게 장수해가지고 보수 진영하고 맞설 수 있게 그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지금 모든 상황이 민주당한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뭐 뉴욕 타임스에서 어떻게 떠들건, 뭐 LA 타임스에서 어떻게 떠들건, 뭐 CNN에서 어떻게 보도하건 그거에 전혀 상관없이 국민 정서는 지금 보수 진영으로 가고 있고, 아까 얘기했죠. 연방 상하원 공화당으로 넘어갔고, 주 상하원들도 대부분 다 공화당으로 넘어갔고, 주지사들도 공화당으로 넘어가면서 1000석 이상이 제가 옮겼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공화당 쪽으로. 지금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연방 대법관도 보수 진영으로 지금 흘러가는 그런 양상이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내년에 있을 선거가 있죠. 연방상원. 연방상원에 제가 아까 23, 25석이 민주당 성향인 뭐 독립까지 합쳐가지고 민주당 상원의원 플러스 뭐 독립 상원, 그 민주당 상원의원입니다. 25명이. 그리고 8명이 공화당 상원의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25명의 그 민주당 상원의원 중에 지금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10석 이상이 공화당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 그럽니다. 그럼 공화당이 절대 다수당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뭐 언론에서는 계속 뭐 트럼프가 마치 약한 대통령처럼 그렇게 뭐 약하지는 않지만 국민들이 다 반대하는 그런 대통령으로 묘사하고 있지만 지금 실상은 그렇지가 않다. 모든 상황은 트럼프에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nuclear option까지 고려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